행복을 전달합니다.
사랑을 전달합니다.
희망을 전달합니다.
감사함을 전달합니다.
우리 함께 서로의 마음을 전달합니다.
아유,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우리 원아들 좀 만나고 재밌게 활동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 애기들 마스크 벗고 마음껏 떠놀고 즐겁게 놀면 세상이 왔어요.
바깥에도 못 나가지. 집에서 말할 사람도 없지. 그거 죽겠지 어떡해 그럼.
코로나 때문에 바깥에도 못 나가고 여행도 못 가고 친구도 마음대로 못 나가고 답답해 죽을 뻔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할머니, 할아버지를 위해 저희가 편지를 준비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서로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항상 가까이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어르신 보고 싶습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어르신들 잘 지내셨어요?
보고 싶습니다.
우리 이 시간을 잘 견뎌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합니다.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어르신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드시죠?
저희도 어르신들의 웃는 모습이 참 그립습니다.
어버이날을 통해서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낼 수는 없지만
이렇게 함께 마음을 나누는 계기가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의 밝은 모습을 뵙기를 희망합니다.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신 모습으로 조금 더 힘을 내십시오. 저희도 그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